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동명항에 이면수가 나왔다는 제보가 있었는데요. 에, 그건 파도가 높게 일기 전에 제보여서 오늘 지금 제가 가서 확인을 해보려고 나왔습니다. 에, 지금 이면수가 나온다는 얘기는 아니고요. 어제 제가 백도항에서 이면수 나오는 에, 모습을 보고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동명항 상황은 어떤지 가보려고 지금 나왔습니다. 네, 지금 방파제를 걸어가고 있는데요. 네, 날씨는 바람이 좀 불고요. 따뜻한 편입니다. 에, 파도도 비교적 잔잔한 편이고요. 자, 여기는 낚시를 하고 나오시는 분이 있는데 오토바이를 타고 오셔갖고 물어볼 수가 없네요. 안쪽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바람이 찬 바람이 부는 게 아니고 좀 미적, 미적지근한 바람이 불고 있네요. 그래서 바람이 불어도 예, 추위는 예, 춥지는 않습니다. 자, 이쪽으로 내항 쪽으로 예, 원투 낚시를 하고 계시는데요. 아, 여기는 철수를 하시나 본데요. 자, 바람 상황을 한번 보겠습니다. 저 쓰레기 봉투인데요. 예, 바람이 불어서 이렇게 날리고 있습니다. 자, 이쪽에도 원투 낚시를 펴고 있는데요. 고기가 나왔는지 모르겠습니다. 내항 쪽으로는 이면수가 안 붙고요. 예, 외항 쪽으로 이면수가 왔습니다. 그래서 이 내항 쪽에 한번 물어보고 아, 외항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뭐 고기 좀 나왔어요? 안 나와요? 아, 이면수, 이면수네. 짠! 예, 여기 이면수를 잡으 놓으셨네요. 외항에서 잡으신 거예요? 내항에서? 내항에서요? 야, 내항에서 이면수가 나왔네요. 아, 자, 많이 잡으십시오. 아, 예, 내항에서 이면수를 한 마리 잡아 놓으셨네요. 아, 그러면 자, 여기 사장님은 이렇게 도다리를, 예, 큰 놈을 하나 잡아 놓으셨네요. 자, 요 기포기를 이렇게 설치해 놔서 고기가, 예, 잘 살아 있습니다. 자, 뚜껑을 덮어두고 저는 다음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내항에서 잡으신 거죠? 예, 많이 잡으십시오. 자, 내항에서 도다리가 나왔고요. 자, 이 예항 쪽으로 제가 왔는데요. 네. 이쪽 저쪽에 많은 분들이 지금 낚시를 하고 계십니다. 아, 여기 사장님 어느 사장님이 잡으셨는지, 예, 건너가 보겠습니다. 자, 이면수를 이렇게 잡아서 널어서 배를 갈라서 말려, 말려 놓으셨네요. 둘, 넷, 다섯 마리. 이거 사장님 거예요? <laughs> 아, 여기 사장님이 잡으신 겁니다. 아, 이 정도면 그러면 이면수가 나온다고 말씀을 드려도 될 것 같네요. 내항에서도 이면수가 나왔고요. 예항에서도 지금, 예, 여기 사장님께서, 예?
다른 데서 좀 나왔나요? 다른 데서도 좀 나왔나요?
백도항에서 어제 제가 확인을 하고 왔습니다.
백제에서요?
예. 백도항에서 제가 한 세 분이 잡은 거 봤어요.
한 몇 마리 정도 되대요?
아, 한 마리씩 잡으셨더라고. 자, 많이 잡으십시오. 자, 저는 또, 예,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 제가 미역을 채취하고, 예, 손질을 하고 나오느라고 좀 늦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간은 한 다섯 시쯤 됐습니다. 근데 지금은 시간이 너무 늦어서 안 나온다고 하고 있네요. 오전 중에 음, 예, 많이 나왔는데 한 세 시 넘어서는 잘 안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에도 이렇게, 예, 몇 분이서 낚시를 하고 계시는데요. 지금, 예, 시간대가 고기가 안 나오는 시간대여서 많은 분들이 지금, 예, 낚시를 접고 계시네요. 자, 오늘 여기서 이면수를 많이 잡으신 분들은 한 이십 마리씩 잡으, 에, 잡으셨다고, 예, 저기 계신 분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는 이면수가 붙었다고, 예, 판단을 내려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시, 예, 내항에서도 이면수가 잡혔으니까 내항에는 잘 이면수를 잘 안 들어오는데 내항에서도, 예, 이면수가 잡혔, 예, 잡힌 걸 보았으니까 이면수가 이제 들어왔다는 걸, 붙었다는 걸, 예, 결론을 내려도 될 것 같습니다. 저쪽에 내항 쪽에 한번 다시 저 원투 낚시 하시는 분들을 조금, 예, 살펴보고, 자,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명항 내항인데요. 이렇게 원투 낚시들을, 예, 많이 던져 놓으셨습니다. 여기 사장님도, 예, 던져 놓으셨고, 자, 요 사장님께 허락을 받고, 예, 예, 도다리를 잡아놓은 걸, 예, 도다리, 도라이, 도다리야, 가자미야. 자, 눈이 양쪽으로 있네요, 이거는. 자, 한 마리 잡아 놓으셨습니다. 자, 저기 있는 사장님들은 어떻게 잡으셨나? 자, 쓰레기를, 예, 잘 정리를 하고 계시네요. 예, 철수를 하시나 봅니다. 예, 자기가, 예, 만든 쓰레기는, 예, 꼭 가져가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사장님들은 쓰레기들을 다 비닐봉투에다가 담아서, 예, 정리를 하고 계십니다. 아, 고기 좀 잡으셨습니까? 예, 없어요? 자, 오전에는 이면수가 좀 나온가 보던데. 자, 동명항, 예, 끝까지 왔습니다. 여기 등대까지 왔는데요. 이제 더 이상, 예, 사람들이 안 계시고, 낚시인들이 안 계시고, 저기 건너 보이는 곳이 청호동 방파제입니다. 예, 청호동 방파제는 사람들이 좀 보이는데요. 낚시를 하시는 건지 그냥 관광을 오신 건지 알 수는 없습니다. 자, 이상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